지난 2월 24일부터 경주에서 진행된 APEC 고위관리회의가 어제 무사히 끝나면서 경주가 정상회의 주최지로서 성공적인 리허설을 치렀다는 평가입니다. 우리 정부는 APEC 정상회의의 주요 안건으로 AI 협력과 인구구조 변화 대응을 제시했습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24일부터 세계 21개국 2천여 명의 대표단이 참가한 1차 고위관리회의가 무사히 끝났습니다. 경주의 회의 환경과 준비 상황, 문화 체험 등에서 APEC 회원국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화백 컨벤션 센터 및 인근 보문단지 시설, 김해공항 및 KTX 경주역으로부터 제공되는 교통편, 매끄럽고 원활한 행사 진행, 다채로운 문화체험 관광 프로그램 등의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APEC 사무국도 경주는 벽이 없는 박물관이라는 데 동의한다면서 이 지역의 역사적인 분위기 등 모든 것이 편안함을 제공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The excellent logistics, the smooth movements of participants along different modes of transportation showed us just how ready Gyeongju is ready to be, and still more work to do, but we'll be very impressed, I'm sure, come the end of October.
10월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의 핵심 의제로는 AI 협력과 인구구조 변화 대응을 제시했습니다. AI 기술의 잠재력을 포용적으로 구현할 방향성에 대해 논의하고 인구 문제를 위기가 아닌 기회로 활용하기 위한 협력 사업들을 모색하기로 했습니다. 올해 우리나라가 APEC 의장국으로서 APEC 가입국들을 선도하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기회가 될 것이라는 기대가 높습니다.
한국이 그간 개최해온 많은 국제 다자 회의에서 축적된 경험을 바탕으로 APEC에서도 의제를 선도하고 또 행사 개최 역량에서도 충분히 검증이 많이 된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낸 그런 계기가 되었습니다.
5월과 7월 제주와 인천에서 고위관리회의가 한 차례씩 더 열린 뒤 10월 말쯤 경주에서 정상회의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장미쁨입니다.